이 세상에 태어난 뒤 사람은 부모 등의 수많은 사람으로부터 온갖 것을 계속해서 배웁니다. 그러면서 자신이 사람인지 알게 되고 함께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알게 되는데요. 이런 까닭에 사람은 조금만 자라도 쉽게 자신에게 맞는 생각을 할 수 있죠. 그 결과 조금만 자라도 자신에게 맞는 말과 행동을 쉽게 할 수 있고요. 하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다고 해서 사람이 곧바로 자신에게 익숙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. 그렇다 보니 자신이 누구인지 금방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요. 자신에 대하여 아주 명확하게 알았어도 이렇게 될 수 있죠. 더구나 어린 시절에는 이것저것 알게 되는 것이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요. 그러니 자신을 알게 돼도 막상 사람은 여전히 사람인 자신에게 맞는 생각보다 안 맞는 생각을 훨씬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. 또 여전히 남자인 자신이나 여자인 자신에게 맞는 생각보다 안 맞는 생각을 훨씬 많이 할 수도 있는데요. 이 때문에 사람은 여전히 자신에게는 안 맞는 말을 훨씬 많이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자신에게는 안 맞는 행동 역시 훨씬 많이 할 수 있고요. 이뿐 아니라 아직 자신에게 익숙하지 않을 때는 사람이 생각과는 다르게 말하고 행동하기 쉽습니다. 군인이 됐다고 곧바로 선배 군인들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는 없듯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알면서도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사람인 자신에게 맞는 생각을 하고도 사람은 막상 사람인 자신에게는 전혀 안 맞는 말과 행동을 할 수도 있죠. 역시 남자나 여자인 자신에게 맞는 생각을 하고도 막상 그런 자신에게는 전혀 안 맞는 말과 행동을 할 수도 있고요. 따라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도 자신에게 충분히 익숙해질 때까지 사람은 여전히 닥치는 대로 생각하고 닥치는 대로 말하거나 행동하는 무질서한 사람이기 쉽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